안녕하세요. 화초와이프입니다. 바람 부는 날이면 더 예뻐 보이는 사랑초부터 오늘 담아보겠습니다. 어, 요 걸이대를 제가 사용하면서 사랑초한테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. 사랑초들 여러분들이 이제 어, 키워보시지만 가장 햇볕을 많이 필요로 하는 종류 중에 하나예요. 그죠? 어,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키우시던데 요 하나 사가지고 재작년에 샀나요? 이거를? <laughs> 그래서 참 요긴하게 잘 사용하네요. 물론 아파트마다 조금 달라요. 그죠? 이거 설치 못하게 하는 아파트도 있고 그런데 어, 저희 아파트는 조금 무게만 안 나가면 어, 가능해요. 요게 바깥에서 키우는 요 프릴 사랑초가요. 확실히요. 땅콩 사랑초도 그렇고 짱짱해요. 그래서 햇볕의 위력을요, 음, 또 느끼네요. 어, 여기 저희 집은 그 햇볕이 참 잘 들어오는 편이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 요거하고 같은 날 심었는데 요거는 좀 웃자라는 경향이 있어요. 제가 시범 보였던 프릴 사랑초 요게 구근 심을 때 보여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롱 화분에 심어주면 좋아요, 잘 어울려요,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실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햇볕이 잘 들어도 요렇게 조금 웃자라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같은 종류고 같은 흙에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는요, 이렇게 정말 짤막하게 아주 짱, 짱, 짱짱하게 커요. 이렇게 꽃도 많이 피워주면서. 그래서 참 햇볕의 어, 중요성을 또 사랑초를 키우면서 또 느끼네요. 이거 제가 구근 또 심는 거 보여드렸었잖아요. 거목산업사 상토로 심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짱짱하게 땅콩 사랑초가 많이 피었습니다. 꽃대가요. 어, 여러분들도 땅콩 사랑초 키워보면은 꽃이 화려한 거는 얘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죠? <laughs> 그리고 제일 먼저 피워주고 요 프릴사랑초, 음, 스테로리차하고 땅콩사랑초가 제일 먼저 피워주네요. 그리고 이건 스텔라타인데요. 음, 얘도 빨리 피워주는 편이에요. 이것도. 참 이거 핑크색으로 핑크 핑크해서 참 예쁘네요. 이것도 꽃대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얘도 처음부터 이제 요 걸이대에 있었기 때문에 비도 맞히고요. 어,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기쁨을 줍니다. 자꾸만 그 실내 거실에 있어도 이쪽으로 시선이 가게 돼 있어요. <laughs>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, 비 오면 비 오는 대로도 보게 되네요. 요 청사랑초도 제가 여러 화분으로 이렇게 그 나누어 심었는데 해를 잘 보는 얘가 제일 먼저 꽃을 피워주고요. 또 많은 꽃을 피워주네요.
참 살랑살랑 사랑스러운 사랑초입니다. 그죠? 아, 요, 요게 이제 쿠팡에서 사용한, 저 구입한 그 고충용 걸이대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게 한 네 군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전하게, 어, 고정이 되고요. 그리고 흙은 상토를 사용했는 사랑초이기 때문에 물론 플라스틱 화분은 필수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이제 마사나 이런 것들은 무게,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난석으로 그 배수층을 깔아주는 것도 뭐 요거 걸이대에 해주는 데는 필수인 것 같아요. 최대한, 어, 무게를 이렇게 낮춰서 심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무리 안전하게 설계가 됐다 해도 우리가 미리미리 저 준비한, 저 조심하는 게 좋아요. 그죠? 아, 요렇게 사랑초 몇 가지인데도요, 그렇게 완벽한 그림을 보여주네요. 요렇게 참 예쁘죠? 요거는 이제 부겐베리아, 부겐베리아도 제가 키워보니까 얘도 햇볕을 굉장히 필요로 해요. 어, 또 물을 좋아하고요. 그래서 지금 요렇게 한동안 폈었는데 지금은 요렇게 있습니다. 어, 해가 잘 안 들어오는 곳에서는 베란다에서는 키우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부겐베리아지 않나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. 그리고 요렇게 여기에 보면 또 체리 스프, 스프리처 한참 이렇게 꽃을 냅니다. 참 예쁘죠? <laughs> 그리고 요것도 이제 청사랑초를 제가 여기서도 이제 키우고 있는데 확실히 바깥에 거리대에 있는 것보다는 웃자라죠. 같은 사랑초임에도 불구하고 이 키가 커요. 웃자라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이제 해가 잘 들어오는 곳에 둬도요. 어, 그리고 오늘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모나 라벤더랍니다. 요게. 근데 참 꽃 개화 기간이요, 굉장히 길고요. 앙증맞은 꽃이 피면서, 어, 그리고 라벤더를 닮았다 해서 라벤더지 뭐 향기가 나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그런데 요렇게 소복하게 꽃을 피워주는 요것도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그닥 어렵지 않다고 하네요. 이렇게 예쁘죠? 저는 작고 앙증맞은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. 예, 요렇습니다. 요거는 이제 처음 소개해드리는 꽃이고요. 어, 그리고 아이고, 요게, 어, 요거는 이제 외목대로 키워보니까 참, 음, <laughs> 뭐라 그럴까, 즐거움이 크다 그래야 되나요? 그래서 요거를 또 하나를 만들고 있는데요. 요거는 또 달라요. 조금 모양이 다르죠. 팝콘 베고니아하고. 근데 요거는 아이스, 잠깐만요. 이제 요거 뭐 이름표를 봐야 돼요. 요게 코코넛 아이스랍니다. 코코넛 아이스 베고니아. 요것도, 음, 이제 외목대로 이제 키워서 요 팝콘 베고니아처럼 그렇게 한번 키워볼 욕심에, 아, 요렇게 나눔을 받았습니다.
참, 어, 키워보니까요, 여름에 강한 게 팝콘 베고니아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형을 잡아가면서 키우는 모두 계속 보여드렸죠. 이거요. 꽃이 계속 있었어요. 그리고 기간모태, 벌레잡이 제비꽃 기간모태가 한 송이가 펴서 이제 소개합니다. 여기 보면요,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그 수태, 수태보다는 여기 조금 배합이 조금 다른 거를 느끼실 거예요. 여기다가, 음, 그 산야초하고 펄라이트를 조금 섞어줬습니다. 그러면은 여름나기가 수월하다고 하네요. 수태에서 키우시는 분들, 그걸 참고를 하시면, 음, 좋을 것 같고요. 그 여름을 또 유난스러운 요번 여름을 보내면서 어, 또 느끼는 게, 아, 여름에 강하고 더위에 강한 게 최고구나. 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키우네요. 어, 그 요건 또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. 그죠? 음, 페어리스타 일일초 그런, 어, 개량종인데 그렇게 꽃을 오랫동안 보여줘요. 그러니까 어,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어, 참 신기할 정도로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네요. 음, 그리고 요 이제 제라늄도 이제 찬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또 하나씩 또 예쁘게 펴주고요. 어, 요거는 그야말로 우리 집, 어, 또 귀염둥이죠. 어, 대표적인 꽃 일일초. 얘는 겨울에도 한두 송이 피어주는 그런 종류입니다. 참 예쁘죠. 음, 그, 그리고 이제, 어, 다음 시간에는요, 제가 작년엔가, 어, 제가 베란다에서 화초를 키우다가, 그 제라늄을 키우다가 너무 이제 삽목하면서 재미가 있어가지고 개체수를 늘리다 보니까 비닐하우스를 하나, 어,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키우시는 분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. 그, 그때 참 많은 분들이 구입해 주셔가지고 어, 참 감사했다. 그래서 추석맞이로, 어, 나눔을 해주고 싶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찍으러 갑니다. 곧 영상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어, 항상, 음, 화초와이프 채널 제가 띄엄띄엄 올려도 항상 좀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찬바람 부니까 자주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